네, 안녕하세요. 김경옥의 커리어스쿨 김경옥입니다. 영상 일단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면접 볼 때 간혹 면접관들이 안 해본 거 질문할 때 있어요. 아니, 그럴 거면 뭐하러 나 불렀어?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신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신입 같은 경우도 이력서에 우리가 막 뭘 적어서 내죠. 근데 면접관들이 그 이력서 다 보고 나서 꼭 이래요. 뭐 다른 거 없어요? 아니면 여기서 해봤던 거 말고 뭐 다른 거 뭐 꼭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이건 안 해봤네요. 뭐 이런 거 질문할 때 있어요. 경력직도 마찬가지죠. 경력직도 내가 이제 이력서에 내가 어떤 일을 했었는지 이런 거 막 다 적어서 내잖아요. 그래서 서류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회사에서 나를 불렀어요. 아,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다 알고 부른 거잖아요. 근데 회사에선 꼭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면접관들 중에서 아니, 내가 꼭 안 해본 거, 거기다 해본 거 어떤 건지 다 적었잖아요. 그래서 해본 거 이거 어떻게 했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반 지식이 있는지, 일은 어떤 식으로 진행해 왔는지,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이런 거 물어보면 나 말할 수 있잖아요. 다 해봤던 거니까. 그리고 이미 준비 다 했잖아요. 이력서에도 다 적어놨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면접 보면서 당황하게 되는 지점이 있어요. 그 지점이 뭐냐면 이력서에 없는 거를 물어볼 때. 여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방법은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는 회사에서 이제 공고가 나올 때 보면 담당하실 업무가 어떤 건지가 나와요. 그걸 job descrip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담당해야 될 업무, 입사하시면 담당해야 될 업무가 있고, 거기에 이제 그 업무를 담당하시려면은 어떤 어떤 조건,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됩니다라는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 담당 업무를 보시면 어떤 어떤 업무를 해야 된다는 게 나오는데, 내가 그것 중에 어떤 건 해봤는데 어떤 건 안 해봤을 수 있죠. 그러면 회사에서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회사 들어오면 이 포지션으로 입사를 하면 이 업무를 당장 하셔야 되는데, 우리 그러려고 경력직 뽑는 건데, 우리 그러려고 신입 뽑아서 따로 돈 들어서 교육시키고 시간 들여서 교육시켜서 일에 투입하려고 뽑는 게 아니라, 비싼 돈 주고, 신입보다 더 비싸잖아요. 근데 비싼 돈 주고 비싼 연봉 주고 우리가 경력직을 뽑는 이유는 바로 이 담당 업무에 리스트된 이 업무를 시키기 위해서 경력직을 뽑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당신의 이력서를 보니 이 담당 업무 중에서 이거, 이거, 이거는 하셨는데 이거는 안 하셨네요. 해본 적이 없으시네요. 혹시 뭐 이력서에는 없는데 비슷한 거라도 해본 거 있어요? 이런 질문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들죠. 아니, 이력서에 안 해본 거 다 질문했는데 그럼 내가 해봤는데 안 했다고 했겠니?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침착하고 일단은 면접에 합격을 해야 되니까 면접에 합격을 하고 내가 선택하면 좋잖아요. 내가 이 회사를 갈지 안 갈지를 내가 선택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면접에 가게 되면 합격하는 거를 목표로 해야죠. 근데 이 지점에서 당황하는 지점이 온단 말이에요. 어머, 나 안 해봤는데. 이거 제대로 얘기 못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그런 질문들이 어떤 게 나올 건지는 우리가 미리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담당 업무를 보면 되니까. 공고가 나왔을 때, job description이 나왔을 때, 거기에 담당 업무들을 보면 그 업무 중에서 내가 안 해본 게 있으면 그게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거 안 해봤네요? 이러고. 근데 안 해본 거 다 아는데도 일단 확인하고 싶어서 물어보시나 봐요. 이렇게 물어봐요. 제가 이제 뭐 면접관으로 들어가도 뭐 그런 거 물어보죠. 근데 그런 게 물어보는 게 이력서에 안 적어진 것도 뭐 어떻게 했었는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뭐 그 면접관들이 제가 이제 공기업이나 대기업들 면접관으로 들어가면 신입도 마찬가지고 경력도 마찬가지예요. 평가 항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이 업무를 해봤냐, 잘해봤냐 이것도 있지만 그것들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면접관들의 평가 항목에 의해서 이 사람을 점수를 매긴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뭐 성실한지, 책임감은 어느 정도인지, 뭐 의사소통 능력은 어느 정도인지, 뭐 리더십은 있는지, 문제 해결 능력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죠. 이러면서 이 사람이 안 해봤던 거를 우리가 질문을 했을 때, 뭐 그게 실제로 확인해야 될 내용이기도 하고요. 담당하셔야 될 업무니까. 근데 이력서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고자 하는 것도 있고, 그런 질문들을 했을 때 면접자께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이 사람의 문제 해결 능력, 상황 대처 능력, 뭐 이런 것들을 또 한꺼번에 평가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때 동공이 흔들리더라도 절대 이렇게 내색하시면 안 되시고 늘 우리는 당당한 자세로 내가 이거 제일 잘해 이 마인드로 면접을 끝까지 유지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때 어쨌든 대답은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런 마인드로, 당당한 마인드로 어떻게 대답을 하셔야 되냐면, 자, 우리가 이제 그 회사에서 왜 그걸 물어보는지는 알고 있죠. 담당 업무에 있는데 내가 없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서 내가 해보지 않은 일을 질문할 때 대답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저는 명심해야 될 거는 일단 경력직이라고 한다면 경력직을 해본 사람, 당장 업무에 투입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신입은 가능성을 보고 뽑을 수 있죠. 이 사람이 업무를 안 했더라도 교육을 시켜서 쓸만한 인재로 우리는 만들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고 뽑을 수 있지만 경력직은 가능성만으로 뽑히기는 힘들 수 있죠. 실제로 그 업무를 해봤던 사람, 그것도 잘해봤던 사람, 그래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사람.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경력직 면접에서 합격하기 위해서 우리의 필요한 포지션은 뭐예요? 그 일을 해봤던 사람이어야 돼요. 그런데 강력한 게 들어왔죠. 안 해본 걸 질문해요. 근데 우리는 끝까지 그 일을 해봤던 사람이어야 돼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포지셔닝을 할 거냐에 대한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서 전략을 세워보자고요. 자, 우리는 그 일을 안 해봤는데 어쨌든 회사에서 그 일을 안 해봤네요. 이거 우리 회사 오면 하셔야 되는데 라고 질문이 들어왔고, 우리는 이 일을 안 해봤지만 해본 사람으로 포지셔닝 할 수 있어야 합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경력직을 뽑는 이유니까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면, 자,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에 지원을 하시든 경력직으로 지원하시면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업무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면접까지 가셨을 거예요. 이거를 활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회사에서 얘기하는 A라는 업무는 실상 그 업무 안에는 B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A라는 업무의 본질은 B에 있고요. 저는 그 B의 본질적인 B의 속성을 가진 업무를 C라는 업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업무를 어떤 식으로 수행을 했고 그 업무를 수행할 때는 이러이러한 업무 스킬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능숙하게 많은 성과들을 내면서 일을 진행을 했고, 심지어는 그런 내용들이 회사의 매뉴얼로도 만들어지고 이후에 후배들은 제가 진행했던 그런 프로세스에 따라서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전체적으로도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정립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지금 말씀하신 A라는 업무에 대해서도 충분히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 업무를 충분히 A라는 업무를 하는데 당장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족한 게 있다면 A라는 업무를 하면서 제가 필요한 업무 스킬들을 정리해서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그 매뉴얼화해서 회사에 전파하는, 그래서 더 이제 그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이 없게끔 제가 회사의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업무들을 진행할 때도 다 똑같이 진행해 왔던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의 핵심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안 해본 게 질문이 들어와도 해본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거는 자, 질문하신 면접관 분의 이 회사에서 필요한 스킬이 A라고 한다면 저는 새로운 업무를 배워서 하는 거를 좋아하므로 이것도 새로운 업무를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정도로만 말씀을 하신다면 우리는 여전히 그 업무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에서 끝나는 거예요. 해본 적이 없지만 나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경력직 뭐라 그랬어요? 해본 사람 뽑고 잘한 사람 뽑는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약간 말장난 같지만 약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 말씀하신 질문이, 말씀하신 업무가 A라고 한다면 그 업무는 사실 B라는 업무랑 이런 점에서 너무 똑같지 않냐. 나는 그 업무를 했었다. 한 사람으로 되는 거죠. 나는 그 A라는 업무를 해본 적이 없지만 A라는 업무의 본질적인 성격을 가진, 동일한 성격을 가진 B라는 업무를, C라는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때도 잘했었기 때문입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풀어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명심해야 될 거. 경력직은 해본 사람 뽑는다. 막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사람을 뽑는다. 그리고 그 일을 잘했던 사람을 뽑는다. 이런 질문, 당황스러워하는 질문에도 그 질문을 어떻게 대처하느냐를 관찰을 하면서 면접관들을 면접자의 상황 대처 능력, 의사소통 능력, 책임감, 성실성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평가해 나갈 것이므로 우리는 당황스러운 질문에도 당황해하지 않고 당당하게 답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다 건승하시고 발전이 크게 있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